악마. 하나님의 광채가 미치지 않는 인간의 어두운 이면 속에 숨어 끊임없이 세상을 파멸과 악으로 물들이고 인간의 영혼을 타락시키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세상의 악마 중 강력한 권력과 힘을 가져 지옥을 지배하는 열 마리의 강력한 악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 위 파이몬. 낙타를 타고 왕관을 쓴 선한 남성의 형태이며 상냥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분쇄와 폭주 영역을 관장하는 악마로 박식한 지식과 능력으로 추종자 또한 엄청납니다. 또한 소환한 자에게 명예를 주어 많은 존재들의 존경을 받으며 지옥 서부를 관장합니다. 구 위 베리알. 지옥의 인사부장격의 권력자인 베리알은 불에 휩싸인 마차를 타고 다니며 화염에 능통합니다. 배신과 모략을 상징하는 악마지만 그 역시 살아생전 솔로몬에게 속아 엄청난 재산을 빼앗겼습니다. 또한 그는 남색의 악마로 인간들에게 끊임없이 남색을 저지르라고 유혹합니다. 팔 위 루키우크. 지옥의 총리이며 훌륭한 옥자와 많은 수하들을 거느린 권위자이자 강한 존재입니다. 늘 악마 법전을 들고 다니며 이에 의거해서 악마들을 재판하고 악의 번영을 이끕니다. 이러한 권위와 능력은 전부 사탄에게 부여받았으며 세계의 재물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 위 데모고르곤. 기이한 두 괴물이 합쳐진 것처럼 생긴 이 악마는 언급 자체가 금기시될 정도로 무시무시합니다. 피 비린내를 좋아하고 사륙을 즐기며 주변의 생명체들을 갈기갈기 찢어버립니다. 데모고르곤의 사륙을 막는 방법은 이보다 더 강한 존재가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 뿐입니다. 육 위 레오나르. 마녀 집회의 총감독이자 파리 교단의 일 등 훈장 수훈자, 흑마법의 귀재이자 마술사 총지도관, 커다란 숫염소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마녀들의 집회를 주재하고 관장합니다. 맡고 있는 수많은 직책에 맞게 큰 권력을 잡고 있으며 그를 따르는 추종자 또한 엄청납니다. 오 위 릴리트. 남색 요괴로 알려진 서큐버스들의 총대장으로 릴리스라고도 불리는 악마입니다. 또한 아담의 아내였지만 아담을 형편없어한 릴리트는 그를 내쫓고 홍해 근처로 옮겨가 살았습니다.
이에 분노한 신은 천사로 하여금 그녀를 잡아오도록 명했지만 그녀는 은신한 뒤 데몬들과 성관계하며 악 그 자체가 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소에 릴리트는 매우 아름다운 모습이지만 지옥에서의 실체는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사 위 위리놈. 일명 죽음의 왕, 파리교단의 최고 훈장 수훈자. 태초의 존재인 그의 강함을 가늠할 수 없어 악마 사전에도 제대로 언급이 안 되어 있을 만큼 엄청나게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존재입니다. 그의 강함은 실로 어마어마한데 드래곤조차 그냥 뼈까지 씹어먹어 버립니다. 전투력 또한 지옥 최강의 능력입니다. 대천사와도 견줄 수 있는 그야말로 괴물입니다. 삼 위 벨제부브. 일명 파리왕. 성경 전반에서 하느님의 대척점에 선 우상으로 간주될 만큼 강력한 존재이며 칠 대 죄악 중 폭식을 관장하는 악마이며 악마 빙의의 원인이 되는 존재라고도 여겨집니다. 신약시대에는 아예 벨제부부가 지옥의 수장이라 인식되었으며 지금도 일부 지역에서는 사탄과 동일시 되어질 정도로 그의 권력과 명성은 엄청납니다. 지옥의 실세이자 강력함 그 자체의 악마로 신과도 맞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위 루시퍼. 타락천사의 중심이자 하늘에서 떨어져 버린 천계의 실세. 본래 천계에서 루시엘이라는 대천사로서 미카엘, 가브리엘 등과 함께 하느님을 보좌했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꼬드김에 타락하여 함께 천계에서 전쟁을 일으켰다 패배하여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타천 이후 곧바로 벨제부부를 누르고 지옥의 실세로 군림했으며 현재는 복수만을 기다리고 있다 합니다. 일 위 사탄. 창세기의 아담에게 금단의 열매를 먹인 주인공이자 요한묵시록에서 대천사 미카엘과 싸웠던 붉은 용. 분노를 관장하는 악마이자 악의 상징, 그리고 악의 수장격인 존재입니다. 그의 외형은 가지각색이지만 공통적으로 사냥에 뿔이 나 있다는 특징이 있으며 사탄 자체가 악 그 자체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천계를 상대로 전쟁을 일으켰지만 패배의 지하에 봉인되어 있으며 악이 만행하는 순간 지하의 저승이 천계를 비롯한 온 세상에 펼쳐질 것입니다.